네, 오늘은 하나님께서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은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말라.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큰 은혜의 시간 되십시다.
오늘도 큰 은혜의 시간 되십시다.
큰 은혜의 시간 되십시다. 큰 은혜의 시간 되십시다. 은혜의 시간 되십시다.
네, 오늘은 우리 한국교회가 아, 칠월 첫째 주간에 맥추 감사절로 지키는 주간입니다. 오늘은 이 맥추 감사절입니다. 이 맥추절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 이스라엘은 어떤 절기가 있습니까? 삼 대 절기를 말씀드린다면은 유월절 무교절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절기입니다. 두 번째 절기가 바로 뭐냐 하면은 이 오순절 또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큰 절기는 수장절, 장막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삼 대 절기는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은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께 보여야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내게 와서 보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또 빈손 들고 나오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절기를 주셨을까요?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삶을 살기 위하여 이러한 귀한 절기를 주신 줄 믿습니다.
네.
그럼 이 맥추절은 어떻게 태동이 되었을까요? 이 맥추절이라 하는 것은 무교절 다음 날부터 시작을 해서 오십 일째 되는 날이 뭐냐면은 맥추절이에요. 오순절이에요. 또 제 이 오순절이라고 얘기하고 맥추절이라고도 얘기하고 율법 수여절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또 성령 강림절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여러 가지 이름이 많은 절기가 바로 이 맥추절이라는 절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부활하신 날부터 시작해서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 날이 바로 오순절이에요. 이 날이 바로 맥추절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바로 첫 열매가 되셨다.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그 무교절 기간 안에 바로 뭘 드립니까? 그 안식일 다음 날, 무교절 기간 안에 있는 안식일 다음 날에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린 후에 오십 일 동안 추수하게 되는 거예요. 이 보리와 밀을 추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추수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추수감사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 시대에는 바로 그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율법을 받은 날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이 십계명 두 돌판을 받은 날이에요. 율법을 받은 날이에요. 그 다음에 신약에 들어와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오순절날이 이름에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강림한 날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맥추절은 우리 한국교회는 우리 달력에 맞추어서 보리 추수를 다 끝내고 칠월 첫째 주일에 드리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 왜 하나님이 주셨을까요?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느냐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이 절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무엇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일까요? 사람들마다 자신이 하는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일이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이 예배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배에 실패하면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은 실패한다.
인생은 실패한다. 예배에 성공하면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은 성공한다.
인생은 성공한다. 예, 우리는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은 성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냐? 예배 드리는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이것이 가장 최상의 일이라는 겁니다. 예배는 성도들이 해야 될 가장 최상의 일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를 빼놓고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떠한 일보다 더 귀중한 일이 바로 예배 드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경배를 드린다는 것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생활의 필요 때문에 축복을 받기 위함이 아닌 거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마음을 채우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 심령 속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자는 이 마음을 채우기 위하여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율법의 첫째 계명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바로 뭘까요? 우리 십계명의 첫째 계명이 바로 뭘까요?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경배의 목적을 위하여, 즉 이 예배의 목적을 위하여 무엇을 세웠을까요? 성막과 성전을 세웠어요. 그럼 오늘날은 무엇을 세웠을까요? 교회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에 관해서 레위기에 아주 자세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아브라함, 모세, 이사야, 다윗, 그리고 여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예배 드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이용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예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바로 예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부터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는 이 예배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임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약 어떠한 이유라든지 성도들이 예배의 중요성을 잊고 있다면 가장 중요한 일을 소홀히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최상의 일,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뭘까요? 예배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고대하면서 우리는 이 예배 드리는 시간을 가장 최상의 시간으로 생각하고 늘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준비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구약의 제사를 보세요. 얼마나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까? 그 준비를, 그 준비를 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예요. 이 예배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서는 끊임없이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이 아름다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거룩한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의 중요성을 절대로 잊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않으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됩니다. 따라할까요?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
두 번째로는요, 예배 드리는 자세가 합당해야 됩니다. 따라할까요? 예배 드리는 자세가 합당해야 된다.
예배 드리는 자세가 합당해야 한다.
예, 세 번째로는요, 예배를 방해하는 요인을 제거해야 됩니다. 따라할까요? 예배, 예배를 방해하는 원인을
예배를 방해하는 원인을 제거해야 한다.
제거해야 된다. 예, 우리는 이렇게 해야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될까요? 우리는 이 누구에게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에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왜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될까요? 첫째 이유는요, 어떤 우상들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할까요? 어떤 우상들도
어떤 우상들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예, 어떤 우상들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자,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의 말씀, 구약성경 백십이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백십이 페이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의 말씀, 예, 같이 읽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다시 한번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다른 신들을 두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첫 번째 계명입니다. 십계명 중에서 가장 첫 번째 계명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신은 누굴까요? 사탄이에요. 이 세상의 신은 사탄인 거예요. 사탄은 영적으로 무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꼬시는 거예요. 또 이 사탄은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도록 온갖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방해한다라는 거예요. 하, 나는 피곤해. 오늘 내 몸이 너무 피곤해. 하, 오늘 또 좀 더, 좀 더 자야 되는데 내가 어제 어떤 일을 했는데 너무 피곤해. 이거는 이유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이유가 안 될까요? 그게 바로 뭘까요? 사탄의 속삭임인 거예요. 사탄이 예배 드리러 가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좀 더 자자, 좀 더 놀자, 좀 더 눕자. 뭘까요? 사탄의 음성인 거예요. 사탄의 속삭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도록 온갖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방해하는 거예요. 자꾸 무슨 일이 생기도록 하고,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덮어두면 돼요. 뭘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가장 우선에 두, 저, 저, 우선으로 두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들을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경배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데, 온갖 수단을 통해서 방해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뭘까요? 바로 종교예요. 이상한 종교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다른 종교예요. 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알지 못하는 다양한 악한 영들을 섬기고 숭배하는 거예요. 이 악하고 더러운 영들은 사람이나 짐승의 몸을 거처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속이는 거예요. 때로는 조상을 흉내내기도 하고 두려움을 주기도 하고 또는 기적과 다양한 술수로 사람을 속여서 종으로 삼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자, 그래서 그 밑으로 보면은 뭐라고 말씀할까요? 그 밑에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자꾸 뭘 만들어요? 엉뚱한 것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니, 짐승의 모양, 물고기 모양, 이런 온갖 형상을 만들어내는 그것이 구원하여 줄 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참으로 어리석기 짝이 없어요. 이렇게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악한 영들에 속아서 헛된 종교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자연이나 사람이 만든 형상만 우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우상이 있어요. 어떤 우상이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 우상을 섬겨요. 뭘 섬겨요? 돈을 섬겨요.
사업을 섬깁니다. 또한요, 쾌락을 섬깁니다. 유희를 섬깁니다. 가족을 섬깁니다. 재산을 섬깁니다. 권력을 섬깁니다. 학문을 섬깁니다. 이것이 바로 뭘까요? 우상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선되면 우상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왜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즐겁게 살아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되어가지고 거꾸로 돼서 이것이 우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생각이 많이 들어져 있어요. 오늘은 어디 가야지? 오늘은 어디 가야지? 오늘은 어디 결혼식 가야지? 어디 가야지? 생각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머릿속에 다른 생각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그것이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먼저 그것이 바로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것을 잘할 때 그 외의 것은 부차적으로 따라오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여 주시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어떤 우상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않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우리는 왜 예배의 대상을 분명하게 해야 될까요? 세상이나 자연도 예배의 대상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할까요? 세상이나 자연도
세상이나 자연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예, 어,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 삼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삼백팔십육 페이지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삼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삼백팔십육 페이지. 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우주와 지구에 존재하는 것들은 모두 다 신비스럽습니다. 너무너무 신비스러워요.
또한 대자연의 웅장함과 그 조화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을 만드신 분도 운행하신 분도 바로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자연을 찬양하고 즐길 수는 있지만은 결코 숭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해와 달과 별들을 섬기는 거예요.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결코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자연을 보호하고 생태계를 보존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애쓰고 걱정한다고 할지라도 지구의 온난화와 자원 고갈 그리고 급속도로 발생되는 오염을 막기에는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언젠가는 없어질 것이기 때문인 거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언젠가는 없어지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아름답고 신비롭다고 할지라도 때가 되면 모든 것들은 불타 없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늘도 땅도 새롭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다시 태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연은 인간들에게 참으로 많은 유익을 주지만은 그러나 예배의 대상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자연은 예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어떤 우상도 세상이나 자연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분명하게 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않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세 번째, 왜 우리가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일까요? 창조이시, 창조주이신 하나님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할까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네. 자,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팔 절의 말씀 구십사 페이지입니다. 구십사 페이지, 신약성경 구십사 페이지 누가복음 사 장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마땅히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일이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예배하여야 됩니다. 예배 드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시요 구주이신 주님께 예배 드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매주 주님 부활하신 첫날에 이 교회에 모여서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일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주일은 뭘까요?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는 날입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생각하는 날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주일날만큼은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찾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주일 하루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내 사사로이 어떤 일을 해서는 안 되는 날입니다. 내 즐거움을 찾는 날이 아닙니다. 나의 쾌락을 찾는 날이 아닙니다. 내가 볼일 보지 못한 볼일을 보는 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님을 향하는 날인 거예요. 주님만 의지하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 팔 절에 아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사 장 팔 절 아까 읽을 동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귀한 은혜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다른 어떤 것도 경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편 사십오 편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그는 네 주인이라. 그는 너의 왕이라. 그를 경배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어떤 이유나 핑계도 결코 우리의 예배를 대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진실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성도들이 해야 될 가장 최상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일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중요성을 알면서도 이 예배 드리는 것을 소홀히 하는 것은 죄를 짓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의 중요성을 알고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예배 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예배 드리는 일에 생명을 거는 귀한 은혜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떤 우상도 세상이나 자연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분명히 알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예배의 생명을 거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만왕의 왕이시여 만주의 주가 되시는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오늘도 우리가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 하나님께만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고 피 묻은 옷을 입고 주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떤 우상도 세상이나 자연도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중요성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예배의 생명을 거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